다르구나. 야, 이렇게 다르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라따라라. 안녕하세요. 한 분 들어오셨네. 좀만 더 기다려볼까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날이 그렇게 뭐 너무 맑은 그런 날은 아니네요. 그래도 저 비 올 때보다는 따뜻해져서 일교차가 커졌죠. 그래서 저녁에 좀 쌀쌀하더라고요. 저만 그런 건가요? 아니면은 지하철에 에어컨을 틀어서 춥게 느껴졌나? <laughs> 어휴, 쎄하더라고요. 어제 저녁에는 에어컨 틀어져 있는데. 그래가지고 저녁에 갈 때 마침 뒤에 모자 달린 후드티 같은 어, 잠배떼기죠. 잠바떼기 <laughs> 입고 와서 그저 머리도 꽁꽁 싸매고 갔는데, 어쨌든 체온 관리 잘 하십시오. 그 사막에 가면 다들 이제 남자분들이 되게 이상한 모자 같은 거, 이름 뭐라고 그러죠? 갑자기 생각이 안, 비니 쓰고 계시잖아요. 그 사람 체온 관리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사실 뇌입니다. 뇌. 여기서 에너지도 많이 쓰고 그다음에 발열도 많이 되기 때문에 에너지가 많이 소실되거든요. 그래서 감기 기운 조금 추울 때, 그럴 때 그 뇌의 보온을 잘 하시면, 머리에 보온을 잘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에너지 소모량도 줄고 감기도 덜 걸리겠죠. 그러면 그런 식으로 해서 뭐 그 뭐지? 저 저기 일본 옛날 순사들이 쓰고 다니던 그런 모자, 뭐지? 도모 도모 뭐 도모 구찌인가? 아마 도모가 고도리, 도리, 도리구찌? 도리가 저기 새고 고도리가 그래서 오광, 오, 오조, 새 다섯 마리 모은 게 고도리잖아요. <laughs> 게임 용어네. 도리 구찌가 뭐 구찌가 모질 거예요, 모자일 거예요. 그래서 새 모자 뭐 그런 건데, 그게 사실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일본 순사들이 쓰는 모자가 아니고 고구려 분들이 쓰던 그 양옆에 이제 새 깃털을 딱 달면 그 어디 뭐 이제 우즈베키스탄인지 뭐 타지키스탄인지 그 중앙아시아의 고분에 고구려 신 그 사신들이 와가지고 선물 주고 하는 그런 그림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쓰셨던 모자의 그 원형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유의 모자고, 어쨌든 간에 일본의 지배층들도 백제나 고구려에서 넘어간 거기 때문에 아이누족이 원래 일본의 원주민제, 원주민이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이제 내몰고, 어, 저기 우리 고구려 백제 시조들이 이제 거기 가서 지배층, 다른 이제 국가를 세운 거죠. 그래서 사실 일본이 우리하고 그렇게 멀리 있는, 아, 민족이 아니죠. 근데 이제 이웃 사촌끼리 싸우면은 더 처절하게 싸우는 거죠. 수나라, 당나라가 고구려를 열심히 쳐들어온 이유도 같은 북방계 기모, 기마민족이라 그런 거예요. 수나라는 저기 북쪽 그 양씨 집안에서 그 왕족을 세운 거고, 그거를 뭐 일 대인가 이 대인가 이 대 때죠. 뒤집어 엎은 당나라도 북쪽 지방에서 출신했던 그 장수가 이제 보급 책임지고 이제 일하다가 도저히 기한을 못 맞추니까 그냥 나라를 뒤엎어버린 거죠. 반란 일으켜서. 당나라도 그래서 북쪽입니다. 그래서 당나라 초대 황제 왕비 성이 독고, 우리 독고탁 알죠? 독고탁. 독고씨잖아요. 독고. 그런 건데 다 나가셨네? <laughs> 응? 또 금방 또 들어왔네? 이게 줄 들었다 들었다 그러지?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자도 좋고 빵 모자도 좋고 야구 모자도 좋고 이렇게 모자 쓰셔서 보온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오늘은 이제 들을 말씀이 자사 하나. 아, 이거 고박이라는 생활차호예요. 작가 차호 아니고. 근데 이게 나온 지가 이천십 년경 정도로 지금 한 십사 년 전 차호입니다. 그동안 이제 주인을 못 만나서 제가 갖고 있으면서 쓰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이 여기 안에 이 불이 밑에 보면 살짝 찻대, 물때가 껴있죠. 보이시나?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하얗게 좀 껴있는 게 있습니다. 지금 닦아나긴 해서 있지만 하여튼 그 자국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군다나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오늘 여기다 구십칠 년 녹인철병 우려 마셨어요. 구십칠 년 녹인철병이 정말 잘 익어갖고 그 향이 정말 화려하고 너무 이 뭐 이렇게 자극적이라고 해야 될까? 그냥 톡톡톡톡 쏘는데 그냥 아주 상큼한 매력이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맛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비싼 게 맛있습니다. <laughs> 보이차는 <laughs> 좀 비싸졌죠. 예전엔 가격이 좋았는데. 근데 하여튼 먹었는데, 그래서 오늘 또, 어, 그 맛을 좀 즐겨보고 싶어서 이 랜선으로나마 온라인상으로나마 그런 저 맛있는 소식도 전해주고 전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제 그거 우렸는데, 좀 길쭉한 차호들이 차향을 좀 부드럽게, 아니 좀 뭐랄까 잘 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서는 이제 좀 길쭉한 차호 하다가 이거 생각나서 이거 했는데, 오, 생각보다 차향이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제가 기대했던 그 톡톡 쏘는 상큼함이 없어서 아쉽긴 한데, 야, 이렇게 차향이 구십칠 년 녹인 철병이 이렇게 부드러워져도 되나 싶을 정도로.
어, 제가 현대의 어떤 이렇게 자극적인 음식에 익숙하지 않은, 어, 좀 이렇게 옛날에 구수한 토속적인 음식에 익숙한 사람이었다고 그러면 너무 편하고 너무 이 부드러운 그 선율 같은 그 뭐, 뭐 모차르트의 아주 그냥 부드러운 소나타 같은 그 부드러운 뭐 쇼팽의 그런 쇼, 소나타 같은 그런 부드러운 음색으로 향이 밀려온다고 느껴졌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어저께 우렸던 구십칠 년 녹인철병은 차호가 제가 지금 헷갈리는데 이것보다는 조금 더 최근에 나온 그래도 만만치 않은 작가 차올 거예요. 지금 제가 좀 헷갈리는데 차호 몇 개를 쓴 게 지금 다 갖다 넣어놔갖고, 근데 그 차호로 우렸을 때는 맛이 굉장히 막, 어, 베토벤의 뭐 그 음악처럼 막 톡톡톡 튀는 뭐 그런 느낌이 좀 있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느낀 거죠. 아, 같은 차인데 오히려 차호의 가격대로 보면 최근에 나온 작가 차호가 훨씬 더 가격대가 높을 텐데 그에 비해서 아, 이렇게 차향이 부드럽게, 그래서 사실 좀 개성이 좀 덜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긴 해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 부드러워질 수가 있나? 같은 차인데? 차량도 뭐 적당히 맞춰서 넣었는데, 이제 그걸 보면서 야, 옛날 자사들이 확실히 품질이 좋았구나. 이 자사의 공극, 숨구멍들이 얼마나 아, 예쁜 모양으로 균일하게 잘 퍼져 있는가, 그거에 따라서 사실은 차향이 부드러워지는 정도가 달라지거든요. 근데 생활 차원인데도 불구하고 이건 이천십 년경, 지금부터 무려 십사 년 전에 아직은 자사가 전 중국에 막 엄청나게 팔릴 정도로 막 그런 정도로 이렇게 각광을 받지 않던, 받지 않았던 시기에 자사기 때문에 좀 묵혔죠. 그다음 니료도 좀 좋은 데서 채취를 했죠. 그러니까 어, 확실히 이게 차가 너무 부드러워지더라. 그래서 이런 데다가 좀 이렇게 톡톡 쏘는 그런 맛을 기대하시면서 차를 우리면 아, 이 자사 별로 마음에 안 드네, 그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 어린 생차, 거친 차들 우리면 정말 편하고 부드럽게 우려지는 거죠. 야, 이게 자사의 어떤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이 생활차호도 심지어 지금에 나오는, 최근에 나오는 작가 차호보다 예전의 생활차호가 자사가 질이 좀 더, 아, 제 기준으로는 상급이다, 더 낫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다 싶은 그런 놀라운 경험을 오늘 하고 있어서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 하려다가 이 말씀을 탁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사도 그, 그러면 옛날 자사하고 이제 요즘 자사를 구별할 수 있느냐? 솔직히 잘 못하겠어요, 저는. <laughs> <laughs> 우려 먹어봐야, 차를 우려 마셔봐야 알겠다는 게 이제 단점이죠. 차오를 살 때는 이제 저희도 뭐 다 우려 마셔보고 이걸 몇 번 써본 다음에 아 이거 쓸만하다 그러면서 가져왔으면 좋겠지만 첫눈에 이렇게 딱 알아보고 골라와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되죠. 아직은 그래서 갈 길이 제가 좀 멀다. 그것도 오늘 좀 느끼고. 아무튼 근데 그 마치 우리 저희가 요즘 갖고 오는 차 중에 논이라고 써있는 진짜 백이 논이, 그냥 이름만 논이라고 잘 팔릴 것 같으니까 그냥 포장만 그렇게 한 거 말고 진짜 백이 노자니, 노청순이, 노홍리로 써있는 그런 이제 재질을 예전에는 뭐 본의 아니게 자사 캐놓은 다음에 안 팔리니까 갖고 있어서 그렇게 노니가 됐을 수도 있는데, 노자산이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어쨌든 그렇게 남아있구나. 그래서 참, 음, 좀 그 지유명차 이렇게 오래된 지점 가셔서 옛날 생활호인데 아직 안 팔리고 어떻게 여기저기 숨어져 있는 거 있으시면 근처 지유명차 들리셔서 좀 잘 찾아보세요. 완전히 다르네요 지금. <laughs> 야, 하여튼 놀라운 경험을 요즘, 어, 뒤늦게 무슨 갑자기 이렇게 폭발적으로 이렇게 경험의 그 획득치? 우리 게임 해보면 뭐 이렇게 무슨 뭐 그 뭐 좀 마물 하나 이렇게 정복하고 나면, 아니 보스 하나 이렇게 물리치고 나면 경험치가 확 올라가잖아요. 그런 느낌의 그게 있어서 재밌어서 말씀을 올려봅니다. 어쨌든 자사가 오래 묵힌 상태에서 자사를 만들어, 자사차오를 만들어야 아, 향기라든가 그런 것이 굉장히 부드러워진다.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나 부드러운 것보다 톡톡 쏘는 게 더 좋아 그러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기호의 문제지만 이렇게 변하더라. 근데 그 차이가 아, 불과 십 년 사이에, 그동안은 그냥 오는 대로 차오로 그냥 뚝뚝뚝뚝 썼는데 오늘은 구십칠 년 녹인철병이라는 차를 딱 정해놓고 정말 맛있으니까 요즘 그 차의 어떤 기대치를, 어떤 목표치를, 나름대로 기준치를 상정을 하고 차를 우려보니까 그 차이가 나오는 게 확 밀려와서 제가 그런, 에, 오늘 같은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차 우릴 때 뭔가 이렇게 기대를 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이 맛은 어떤 맛일 거야 하고 자꾸 기대를 하시다 보면 그 기대와는 다른, 그게 더 마음에 들 수도 있고 좀 마음에 흡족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기대와는 다른, 그게 자사호일 수도 있고 물 온도의 영향일 수도 있고 차 양의 영향일 수도 있지만 몇 가지는 어쨌든 동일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큰 변수로 작용하는 뭔가가 있을 수 있고, 그러면 그거의 물적인 특성, 차를 우릴 때 우리가 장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 특징, 그런 것들을 좀 파악하는데 도움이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올려봅니다.
하여튼 목요일이죠. 하루만 더 쉬면 또 휴일입니다. 토요일, 일요일. 너무 빨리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하루하루가 너무 빨리 가가지고 걱정인데 한 것도 없이. 그래도 하여튼 보람차 하루 보내시고 내일 하루만 또 잘 보내시면 토요일, 일요일 즐거운 사월에 정말 봄날 따뜻한 그런 주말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자, 고맙습니다. 안녕.